안녕하세요. 문제아입니다. 태양과 구름을 촬영한 영상입니다. 7월 21일 오후 5시 50분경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 시간대 그림자를 측정해보면 25도에서 27도 정도 형성된다는 말입니다. 하늘에 떠있는 구름들의 그림자를 보시죠. 태양은 1억 5천만 킬로미터에서 지구에 25도 정도의 각도로 비추고 있다 하니 당연히 하늘에 떠있는 구름들의 그림자는 이렇게 형성되는 게 맞겠죠. 이 영상의 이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육안으로 관찰했을 때 저 구름은 마치 거대한 산처럼 솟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림자가 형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태양빛으로 인해 밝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태양은 1억 5천만 킬로미터에서 빛을 보내고 있는 게 아니겠지요.